방세환 광주시장이 딜라이브티비가 제작 방송하는 리얼 인터뷰 프로그램에 출연해 재선도전 출마 의사를 재확인했습니다. 정주성 높은 도시의 필수 조건인 도시 브랜드 가치를 높이기 위해 사 년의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방세환 광주시장이 재선 도전의 뜻을 처음 밝힌 것은 지난 칠월에 있었던 민선 팔 기 취임 삼 주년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그 오십만 자족 기능을 갖춘 수도권에서 최고 잘 사는 그런, 그런 어떤 정책적 관점에서 재선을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또 함께 드리겠습니다.
최근 녹화가 끝난 딜라이브TV 대담 프로그램 리얼 인터뷰에서도 방세환 시장은 같은 입장을 확인시켜줬습니다.
진짜 삼 대가 행복한 자족 기능을 갖춘 그런 도시로 이제 성장하려면 사 년 가지고는 이제 부족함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시민들에게 그 재계약을 받아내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좀 더 더 열심히 해야 되는 내용들도 있겠죠.
방 시장은 민선 팔 기 지난 삼 년여의 시간 동안 사람과 현장 중심의 행정으로 삼 대가 행복한 광주시의 초석을 다졌다고 밝혔습니다. 그를 뒷받침할 성과로는 지난해 광주시 최초 국제행사로 치러진 세계관악컨퍼런스 개최와 오는 시월에 열릴 대한민국산림박람회, 내년 개최 예정인 경기도종합체육대회 유치 등을 꼽았습니다.
광주에 나 살아 이런 자부심, 자긍심을 좀 심어줄 수 있는 계기가 돼서 그래서 그런 무형적 가치는 상당히 높다. 수도권 시민들로부터 이제 많이 이제 인식이 되고 또 공감할 수 있는, 어, 그런 단계에 와 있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이외에도 민간공원 특례개발 사업과 광주 곤지암 등 역세권 개발을 통해 자족도시로의 주거, 경제, 문화산업 인프라를 견인해내고 수서광주 복선전철, 경강선 연장, GTXD노선 유치 등 교통환경 개선에도 시정 운영에 무게를 싣겠다고 전했습니다. 광주시를 정주성 높은 경기 동부권 최고의 도시로 성장시키기 위한 방세환 광주시장의 고민과 계획은 오는 시월 십칠일 딜라이브TV 리얼 인터뷰를 통해 방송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